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십칠 차 미션을 도전하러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.
자, 이십칠 차에 나오는 미션의 기술 이름은 무엇일까요?
아, 플랫 스핀이고요. 플랫 스핀이라는 거는 이제 바퀴가 다 지면에 닿고 그 다음에 스핀을 도는 거예요. 회전을.
음, 네, 그러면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전체 샷.
예. <laughs>
<laughs> 오, 발말 뭐지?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.
보통 바나나 스핀은 두 개씩 다는데 여기가 바닥 재질 때문에 그런지 바퀴가 네 개가 닿고 하나만 뜨네요. 그래서 스핀이 잘 안 도는 것 같아요.
오. 자, 이십칠 차 미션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<laughs> 자, 자, 일 차 실패. 자, 자세가 흐트러져 버렸습니다. 어? 자, 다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발만 할게요. 잠깐만요. <laughs> 억지로 도지 마시고. 자, 선생님. 자, 점수가 어떻게 될까요?
어, 별이 한 팔십 점 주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팔십 점 준 이유는 이게 슬라럼 스케이트가 보통 바나나 세팅이, 어, 일, 사 번이 이 밀리미터가 떠 있어요.
오.
그리고 이, 삼 번이 이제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 있겠죠. 그러면 바퀴가 보통 두 개가 닿는데 이 밀리미터씩 떠 있어 가지고 약간 스핀하기 편하거든요. 플랫 스핀을. 원래는 플랫이 이렇게 네 개지만 슬라럼은 이렇게 이 밀리미터가 양쪽 떠 있어요. 그렇게 하면 스핀이 잘 돌겠죠. 근데 별이는 지금 일 밀리미터로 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, 어, 별이는 잘한 거고, 저는 이게 위저드라 원래 일 밀리미터씩 잘 떠야 되는데 이 바닥 재질 때문에 그런지 앞바퀴만 일 밀리미터 뜬 것 같고 나머지는 플랫이라 그래서 아무리 돌려도 잘 안 돌아가더라고요.
와.
예. 그래서 보통 바나나는 보통 일반적으로 플랫에다가 일, 사 번이 이 밀리미터 올라간 걸 바나나 세팅이라고 하고, 슬라럼 스케이트가 보통 바나나 세팅이 그렇게 돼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